아, 제가 의뢰를 했는데요. 남편이 엄청 정직해요. 정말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지금까지 남편은 아침마다 저한테 장문의 카톡을 보내요. 연애하는 동안 내내 그랬어요. 그런데 남편이 한결같아서 너무 좋은데 다른 한편으로는
너무 한결같구나.
지긋지긋해?
잠자리도 팔 년 동안 한결같아요.
Oh my God.
말도 안 되는 소리 자꾸 해.
어, 남자분 초심을 잘 지키시네.
한 번에 그냥 서프라이즈로 갑자기 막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너무 에프엠이다 보니까 너무 똑같은 거예요.
다들 보는 사람들도 많은데 이런 얘기하니까 되게 창피하고 사실 오늘 좀 그래.
와이프분 입장에서 남편이 좀 은큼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.
어, 쑥스러워하는 것 같아.
저는 이게 일반이라고 생각하고 이, 이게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항상 만족한다고 하고 저도 항상 만족하니까 똑같이 하게 된 것 같아요. 변태적인 성향이 이걸 하는 거야?
아니 그게 아니라 오빠는 그게 아- 그런 게 아니라요.
뭐야.
오해하지 마세요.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저는 뭐 갑작스럽게 이렇게 눈, 눈빛만 봐도 막 사랑을 나눈다 뭐 이런 사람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. 저는 그런 느낌을 한번 느껴보고 싶은 거예요.
되게 솔직하시다.
뭐 그냥 자고 일어나서 부부니까 자고 일어나서 눈 마주치면은 막 사랑을 나누거나 막 안는다거나 이런 게 없이 그냥 싹 씻고 이까지 다 닦고 그러고 나서 시작! 이러는 느낌이에요.
시작.
시, 시, 시작.
하, 정말 무드도 잡을지 모르고 그냥 뭐 교과서로 배웠나 봐요. 뭐 책을 읽고 배운 것처럼 너무 막 순서가 너무 정직한 거예요. 뭐 일 번 불을 끈다, 이 번 블라인드를 친다, 막 이런 거 있죠.
약간 태권도 하듯이 고려 일장.
그래서 어느 날은 열이 받아가지고 불을 끄고 블라인드를 내리자마자 도망갔어요. 숨어버렸어요. 저를 못 찾게.
순서에 어긋나. <laughs> 순서에.
이런 행동을 하면 아, 오늘은 아닌가? 뭐 이런 생각하고 저는 안 찾죠. 어.
그럼 다시 블라인드를 올려요.
불을 켜고 티비를 켜고.
내가 숨은 것도 모르고 아, 미리가 안 나오는데 저 숨어 있었거든요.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. 생각을 해보세요. 너무 재미없죠. 막 저를 찾아주기를 바라고 여보야 여기 숨어 있었어.
그치.
막 이 그런 거 있잖아요. 알콩달콩한 거. 저는 그런 걸 원하는데
아이씨, 뭐 얼마 된다고 그걸 찾아 부르면 나오지. 무슨 궁천이야.
속타, 속타.
혼자 흥분했어.
밥 먹다가도 이렇게 티비 보다가도 갑자기 어? 막 이럴 수 갑자기 막 이렇게 불이 붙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으니까
어떻게. 아이고.
지금 이런 얘기들은 누워서 침 뱉기지 사실. 이게 조금 얘기를 자꾸 듣다 보니까 막 조금 막 그런 행위들이
행위 말고 로맨틱적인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, 오빠.
음,
무슨 행위를 얘기해 계속. 로맨틱적인 부분 플러스 이제 여러 가지가 복합, 복합적으로 있는 거지.
음. 연신내는 다 그렇게 해. 배, 그렇게 가르치지. 아니, 그 연신내가 조금 저, 좀 보수적인 동네긴 해가지고.
처음 들었어. <laughs>